阿里，你 知道今天是什么日子吗？
아리야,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느냐? 그럼요, 스승님. 오늘은 약사부처님의 생신날이잖아요. 그렇지.
今天是大家来 佛前供 养礼拜，庆祝伟大的药师佛诞生的日子。
오늘은 모두가 부처님 전에 공양과 예를 올리는 날이란다. 약사부처님의 탄신을 축하드리는 날이지.
在这一天，向药 师佛真诚的祈愿，会得到佛菩萨特别 的加持与祝福。
이날 진심과 정성을 담아 소원을 빌면 불보살님의 특별한 가피와 축복을 받을 수 있단다.
药师佛啊，我的老伴儿最 近身 体不太好，请您保佑他身体快点好起来。
약사부처님께 비나이다. 우리 집 영감님이 요즘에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하루빨리 건강해질 수 있도록 약사부처님께서 보살펴주세요.
慈悲的药师佛， 我就要进京赶考了，请 保佑我一切顺利，金榜题名。
자비로우신 약사부처님, 이제 곧 과거시험을 치릅니다. 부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서 과거급제할 수 있도록 보살펴주세요.
感谢佛的保佑啊！
부처님의 보살핌에 감사드립니다.
我们 家今年的庄稼收成 非常好，请您保佑我明 年也有一个好收成。
올해 농사가 잘 되어서 풍성한 수확을 얻었습니다. 내년에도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보살펴주세요.
阿里， 你看那边的老妈妈，她多么虔诚啊！
아리야, 저 어머님을 보아라. 정성과 경건함이 느껴지지 않느냐.
药师佛啊，希望这盏明 灯能够将您的 脸庞照亮，也让我远 行的儿子心中 永远都有光明。
약사부처님, 오늘 올리는 한 잔의 등이 부처님의 용안을 밝게 비추고 먼 길 떠나는 아들의 마음을 영원히 밝게 비춰주기를 기원합니다.
从 现在起，我就将儿子交给您了，请您护佑指引他的一生。
오늘부터 아들을 부처님께 맡기오니 평생 이끌어주시고 보살펴주세요.
咦，师父，老妈 妈为什么要把儿子交给药师佛呢？
어라? 스승님, 저분은 왜 아들을 약사부처님께 맡기나요?
阿里，你知道有一句话叫做“儿行千里母担忧”吗？
아리야, 자식이 먼 길을 떠나면 부모는 걱정하고 근심하는 법이란다.
年轻人 独自在外闯荡，有的 是足够的精力，但是缺少人生的经验和智慧，在很 多关键的时候，容易 做出错 误的选择，走弯路，毁 掉了自己的 前程。
젊은이가 홀로 세상을 돌아다니면 힘과 의욕은 넘칠지 모르지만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부족해서 정말 중요한 순간 잘못된 선택을 내리기 쉬운 법이지. 잘못된 길에 빠져 자신의 미래를 망칠 수도 있단다. 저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서 약사부처님께 등을 올린 거란다.
老妈妈 在药师佛前为 儿子点灯，就是希望他 的儿子能够时时得到佛菩萨的光明指引，成为一个慈 悲善良、充满智慧的人，从而 拥有幸福的人生。
불보살님이 언제나 아들의 앞길을 밝혀주고 이끌어주셔서 아들이 자비롭고 선한 마음을 가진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했단다.
好感动啊，师父！
너무 감동적이에요.
我的妈 妈会不会也是这样想的？
우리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傻孩子，当然啦。
당연하지, 윤서가.
那佛菩萨会怎样 指引呢，师父？
그런데 스승님, 불보살님이 어떻게 이끌어 주시나요?
有些 时候啊，我们 做的一些选择，在当 时看 起来可能并不是很好，但是 它的结 果却是好的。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선택을 내렸을 때 당장은 좋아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오히려 좋은 결실을 맺는 경우가 있단다.
这就是 佛菩萨在冥冥之中指 引着我们。
불보살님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덕분이지.
就像过 去我们 村子里 有一个姑娘，她虽 然样貌平平，但是心地 十分善良。
예전에 우리 마을에 한 처녀가 살고 있었는데 외모는 그리 빼어나지 않아도 마음씨가 정말 곱고 착한 사람이었지.
她到 了该嫁人的年龄，却一 直没有遇到适合的人。
그런데 결혼할 나이가 되도록 마땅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아서 어느 날 약사부처님께 등을 올리고 소원을 빌었단다. 외모도 더 아름다워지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인연을 맺게 해달라고 빌었지. 그리고 며칠 후에 길을 걷다가 어느 젊은 떡장수가 길가의 거지에게 음식을 주는 모습을 보게 되었단다. 그 모습을 보고 감동한 처녀는 이 젊은이에게 첫눈에 반해버렸지. 가족과 친구들은 이 가난한 청년을 좋게 보지 않았지만 사람의 성품과 덕행이 재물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한 처녀는 결국 그 젊은이와 혼인을 맺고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았단다. 훗날 그 청년은 착한 마음과 노력 덕분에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지. 와, 불보살님의 이끄는 힘은 정말 신비하네요. 아리야, 인연의 신비함과 오묘함은 보통 사람은 꿰뚫어 보기 어렵단다. 부처님 앞에 등을 올리는 것은 밝은 빛으로 부처님을 공양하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광명과 보살핌으로 우리의 마음속 어둠을 밝히기 위해서란다. 그러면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중요한 순간에 옳은 선택을 내릴 수 있지. 네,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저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우리 부모님을 위해 약사 부처님께 등을 올릴래요. 그런데요, 스승님, 저는 비싼 공양물을 살 돈이 없어요. 찐빵 한 개밖에 없는데 이것만 공양해도 괜찮을까요? 마음이 참 곱구나. 물론 괜찮고 말고 부모님을 생각하는 효심과 부처님께 공양 드리려는 마음이 정말 훌륭하구나. 부처님께 드리는 공양은 귀하고 천한 것이 없단다. 진심과 정성이 중요한 법이지. 아리야, 잘 보거라. 이것이 감사한 마음과 지혜가 담긴 너의 등불이란다. 부처님 앞에 등을 올리고 진심으로 원을 세우는 중생은 부처님의 무량한 광명과 가피를 받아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깊은 지혜가 솟아나며 재난과 액운을 물리치고 영원한 광명을 얻을 수 있다. 약사 부처님은 모든 중생이 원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12대원을 세우셨으니 인연이 닿은 모든 중생은 약사 부처님의 무한한 자비와 원력의 가피를 얻어 뜻하고 원하는 모든 바를 이룰 수 있다.